고해성사는 가톨릭의 성사 중 하나로 하느님과의 화해를 이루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이 성사를 통해 신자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느님의 용서를 받아 영혼의 평화를 되찾습니다. 고해성사는 회개의 성사, 참회의 성사, 고백성사, 용서의 성사, 화해의 성사라고도 불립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 죄에서 벗어나 아버지께 돌아가는 이 성사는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또한 죄를 회개하고 보속하며 하느님과 신앙 공동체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계기가 됩니다. 고해성사의 구성 요소, 양심 성찰, 자신의 죄를 깊이 돌아보고 십계명과 교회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삶을 성찰합니다. 참회, 지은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고백, 사제 앞에서 자신의 죄를 솔직히 고백하며 마지막 고해성사 이후의 죄를 모두 고백합니다. 보속, 사제가 제시한 보속을 실천하여 죄로 인해 발생한 손해를 보상하고 영적 치유를 도모합니다. 사죄, 사제가 하느님의 이름으로 신자에게 죄를 용서하는 사죄경을 읊습니다. 고해소 안에서 고해성사 절차. 일. 고해소에 들어가기 전 조용히 기도하며 자신의 죄를 성찰하고 고백할 내용을 정리합니다. 죄를 뉘우치며 고백기도와 통회기도를 바칩니다. 이. 고해소에 들어가서 십자성호를 그으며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범한 모든 죄를 전능하신 하느님과 신부님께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해성사 이후의 시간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고해성사를 본 지 몇 주 몇 달 몇 년이 되었습니다. 삼. 죄 고백. 사제에게 자신의 죄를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죄를 숨기지 않고 진실되게 말합니다. 중요한 대죄는 반드시 고백해야 합니다. 사소한 소죄도 가능한 고백합니다. 말할 때 너무 장황하지 않게 핵심만 전달합니다. 고백 후에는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도 모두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오. 사제의 조언. 고백이 끝나면 사제가 조언이나 위로, 신앙적인 지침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조언은 신자가 하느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육. 보속 지시. 사제는 신자에게 죄에 대한 보속을 제시합니다. 보속은 죄의 용서에 대한 감사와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행위입니다. 이때 필요하다면 고해자에게 통회기도를 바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칠. 사제의 사죄경. 사제는 하느님의 이름으로 신자에게 죄의 용서를 선포합니다. 팔. 감사와 마무리. 신자는 용서를 받았음을 감사하며 아멘 감사합니다 하고 고해소를 나옵니다. 구. 고해성사 후 해야 할 일. 성당 안에서 잠시 머물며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사제가 지시한 보속을 가능한 빨리 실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 잘못을 당신께 자백하며 제 허물을 감추지 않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 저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자 제 허물과 잘못을 당신께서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모님과 함께 걷는 신앙의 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함께 신앙의 아름다움을 나눕시다. 감사합니다.